유지성이 아니네. 병석이야. 자, 유지성. 네 주특기를 보여줘. 너무 높이 차지 말고. 너무 높이 차지 말고. 아유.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한 골, 한 골, 한 골. 좋아. 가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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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지막이다. 에이. 너무 서둘렀다. 좋아, 좋아. 나이스 카트. 자, 가자! 사이드로 밀어야지, 사이드로. 야, 그런 거 반칙이다, 이놈아. 공을 주고 다시 받을 준비를 해. 준혁아, 집중하자. 마지막 집중.
기억이 좋아, 기억이. 아하. 자, 중간 차단해야 돼. 중간 지정 옳지. 아이, 너무 셌어. 기억이 잘 뛰어. 페널티킥! 주심! 주심! 너이 새끼 마야 뒤져! 저 쌍놈의 새끼들 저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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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이드로 밀어야지, 슛이 아니고. 아. 자, 성민이. 너무 길다. 주심 저 씨발 새끼 저거. 주심 너 그러다 맞아 뒤지게 생겼어, 새끼야. 호로 새끼야. 좋아, 유지성 잘했어. 아유, 정확히 보고 해야지. 좋아.
좋다. 가자, 가자. 가자, 혜근이 가자. 유지성 마지막이다. 유지성 마지막이다. 골문 앞으로 쳐, 골문. 골문 앞으로 차니까. 아, 피 말리는 승부차기입니다. 야, 어린 선수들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양팀 선수들 멋지게 페어플레이 했습니다. 구리주니어 전통적으로 승부차기는 잘 못하죠.
진짜 결승전 답다. 결승전 다워. 애들 너무 열심히 뛴다.
아, 마지막 승부차기까지 왔습니다. 양팀 선수들 아주 잘했어요. 이동민 선수를 완전 봉쇄한 게 주요를 했죠. 이정국 감독 과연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나왔을까요? 자, 구리주니어 물리치고 별내FC 꼭 우승해야죠. 자, 자랑스러운 별내FC의 어린 선수들 아주 잘했어요. 자, 서로 여한 없는 게임이 됐습니다. 저 누구야 거기서 들어왔노? 자, 성민이 네가 막아라. 유지성, 너 옛날 버릇이 또 나와. 왜 총감독 만나서 그래? 자, 아, 구리주니어의 선축으로 결승전 승부차기가 진행되겠습니다. <coughs> 자, 이동민 군인가요? 자, 잡아야죠. 아, 좋아요, 좋아. 자, 우리는 홍기옥 군이군요. 홍기야, 이겨라. 졸지 말고 기호가. 자, 너만 넣으면 된다. 아. 자, 괜찮아, 괜찮아, 기호가 괜찮아. 자, 성민이가 하나 맞고. 나이스! 나이스! 아, 양팀 선수들 한 선수씩 실축을 했습니다. 구리주니어가 여기서 별내FC가 여기서 넣어야만 1대1입니다. 박용서. 1대1. 자, 성민이 하나 더 막자. 아, 양팀 두 선수씩 찼습니다만 골키퍼 선방으로 한 골씩 막혔죠. 자, 성민 한 골 더 막자. 아, 세 선수 중 두 선수, 구리주니어 두 선수 성공했죠. 별내FC 이번에 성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1대 2대2가 됩니다.
좋아! 좋아, 좋아. 헤딩 잘했어. 2대2, 2대2. 잘한다! 자, 성민아, 이번에만 막자. 방향을 잡았습니다만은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11번 수혁이. 수혁아 서두르지 말고. 좋아! 3대3, 3대3. 성민이, 이번에 니에 달렸다. 성민아 잡자. 아, 이번엔 막힐 것 같다. 이번엔 잡을 것 같다. 아, 유지성. 유지성, 너 넣어야 돼. 천천히, 천천히. 지성아, 지성아, 천천히. 침착하게. 유지성, 천천히 침착하게. 강하게 차. 가자. 그래! 그래! 자, 성민아, 잡자! 성민이 이번에 왠지 잡을 것 같은 느낌. 성민이 이번에 잡을 것 같은 느낌. 잡을 것 같은 느낌. 아이, 좋아, 잘했다. 그래! 자, 유성민 잡아야지.
경민아, 막자. 막자. 그래! 좋아! 좋아! 누구야? 누구야? 홍기옥이야? 자. 침착하게, 천천히 침착하게. 골문만 보고 차. 그래! 와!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별내FC 창단 첫 우승입니다. 와, 혈투였었습니다. 본게임 전후반, 연장 전후반, PK까지 아주 피 말리는 승부전이었습니다. 와, 잘했어요. 자랑스러운 우리 아들들. 자, 승우, 동민이 열심히 잘했다.